규율과 공동체의 질서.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하나님은 우리가 게으름과 무질서에 대해서 경계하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게으르게 살아가는 자들과 교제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그는 성도들이 자신의 책임을 다하며 게으름을 경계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일과 책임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성도들이 성실히 일하며 선한 일을 지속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그는 일부 성도들이 남의 일에 간섭하는 것을 지적하며 각자 자신의 일에 충실할 것을 권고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질서한 자들에 잘 대처하기를 원하십니다. 바울은 교훈을 따르지 않는 자들과의 교제를 피하되 사랑으로 권면하라고 지시합니다. 이는 교회의 규율을 지키되 사랑과 인내를 잊지 말아야 함을 나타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인생의 새 판을 짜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목사 우동진입니다.